지금 아, 저희가 신식당 출입할 예정으로 지금 준비를 하는데.
띠용. 헐. 임신 테스트기 두 줄이 나왔습니다. <laughs> 무서우세요? 병원에 가봐야겠습니다. 뭐 아직 확정된 건 아니지만 어, 초보, 처음이니까 임신, 출산, 육아 대백과 요걸 인터넷에서 검색해서 살려고 합니다. 뭐 요즘에는 뭐 임신하고 안 좋은 일들도 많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요걸 보면서 기간에 맞게 차근차근 네, 윤이랑 같이 공부해 보면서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요거를 만 팔천오백 원짜리 임신, 출산, 육아 대백과 이천십구 년 전면 개정판 선물 사 종까지 주는 걸로 결제, 어, 네이버 페이로 깨알같이 할인받아서 칠천팔백칠십팔 원에 결제했습니다. 아빠들 준비 시작입니다. 흐, 떨립니다. 주문했던 임신, 출산, 육아 대백과 책이 왔습니다. 요걸 보면서 바구니 태교를 잘 시켜줄 거예요. 그죠? 그죠? 이렇게 아파 보여요. <laughs> 이런 거, 어, 야하다. 어, 어, 야한 거 많다. 십구 금이냐?
웃긴다.
열심히 하나씩 보면서 태교 중에 읽어줄게요. 윤잉싱, 알았죠?
네.
윤이가 아파요. 윤이가 몸살처럼 아파서 처갓집에 가요. 임신 초기 증상인가 봐요. 아프지 마. 음.
아,
우리 둘이
아파요.
아파요. 윤이가 아파서 처갓집에 갔다 왔어요. 지금 주차로 보면 임신 사 주가 좀 된 상태인데 몸살이 났다면서 펑펑 울고 해서 병원에 약 먹으러 갈 수도 없어서 처갓집 가서 수액 맞았습니다. 임신 일 개월 차 특징을 보니까 뭐 임신은 하면은 바로 한 달이 되잖아요. 이게 몰랐었는데 임신 기간 측정한, 측정하는 게 전 생리 시작일부터라서 뭐 생리를 안 하고 측정해보면 바로 그냥 사 주가 되겠죠. 저희도 앱을 깔았는데 어, 오 주, 사 주, 사 주 넘어서 지금 오 주차가 이제 될 거예요. 이제 병원에 가볼 거예요. 엄마는 지금 예민한 사람은 몸이 나른하고 한기를 느끼거나 감기 혹은 변비 등의 증상을 경험한다. 기초체온이 고온에서 내려가지 않는다. 지금 딱 이 상황이에요. 근데 누나한테 전화해서 물어봤더니 사 주 때는 너무 점처럼 작, 작게 나와서 의미 없다고 육 주차쯤 가보라고 하는데 어, 윤희 몸에 변화가 많이 와서 불안한 마음이 있어서 내일 병원에 가볼 생각입니다. 윤희 임신 확인하러 산부인과 갑니다.
웃긴다.
지금 오, 저희 계산으로는 오 주차인데 한번 가서 정확하게 물어보겠습니다. 산부인과 와서 대기 중이에요.
무섭다. 무섭다.
처음에 산부인과 와서 윤희가 혈압과 몸무게를 재고 초보 아빠 수첩을 받아왔습니다. 크크크. 그 다음 어떻게 한다고요? 육 주차가 되어 <laughs> 심장이 뛰는 걸 알 수 있으니까 그때 보건소 가라고 했대요.
<laughs> 애기 심장 듣고.
아직은 몰라요.
뭐라 그랬지?
임신 사 주차로 의심이 돼서 갔는데 어, 초음파 검사를 오 주차
<laughs> 오 주차. 어.
거의 돼서 초음파 검사를 했는데 음, 거의 한 네, 아직 네, 그래서 한 지금 한 일주일 좀 후에 다시 병원에 오라고 합니다.
너무 명확하지 않아서 잘 안 보인대요.
그래서 저희는 이것저것 임신 축하 선물만 병원에서 받아서 귀가하는 중입니다. 일, 어, 윤희의 몸의 변화도 한번 보고 일주일 후에 병원 갔다 와서 다시 보겠습니다.
이거 하는 중. 보겠습니다.
음, 축하해요.
네.
임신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받아온 선물이 뭐가 있나 볼까요? 열어주세요. 임신 준비기 초기 여성을 위한 영양 솔루션.
엽산이네, 이게.
아, 엽산 먹고 있으면 되겠네. 엽산, 비타민 미, 미네랄. 엽산은 임신 전부터 똑같은 거 아니야?
얘도 엽산.
임신 전부터 먹어줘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알아보고 보건소에서도 주는데 사서 먹어보려고 합니다. 이렇게요?
이거는 유산균.
음, 유산균. 애기 피부 좋아지는 거?
네.
아까 들었어.
이거는 튼살 크림인가 봐.
음, 튼살크림.
응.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십 개월부터 바르라고 그러잖아. 아, 뭐, 뭐, 뭐? 아까 십 주부터 바르라고 그랬나?
그리고 임신 일 개월에서 사 개월 동안 엽산을 충분히 섭취합니다. 섬유질이 많은 음식과 유산균을 섭취합니다. 비타민 D를 섭취합니다. 태교 음식을 섭취합니다. 뭐 이런 내용들입니다.